You always be my blue Valentine. 사랑은 colder,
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죄송합니다. 오늘 할 거는 오해원 메이크업입니다. 제가 화장을 딱 봤을 때 눈, 이 속눈썹 이거를 좀 잘하는 게 메이크업의 관건인 것 같고, 한 거는 눈썹을 좀 깔끔하게 다듬었고 렌즈를 꼈어요. 이렇게 싸가지가 없게 옷도 안 갈아입고 잠옷을 입고 찍냐고 하시는데 헬스엔터에 출연을 하셨어요. 아마 잠옷을 입고 있었을 거예요. 그녀도 잠옷을 입었으니까 나도 좀 입어도 되잖아요. 따라하는 날이죠. 다시 갈아입을까도 했는데 그냥 귀찮기도 하고 뭐 겸사겸사 그냥 화장만 하면 심심할 것 같아 코너 속의 코너로 좀 떠들 주제도 하나 정해왔거든요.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인데 화장품 싸온 거는 다 꺼냈습니다. 거울은 여기 있습니다. 어머어머 보셨죠? 화장품 하나 늘어놓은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산 스쿨 인데요. 상당히 좋고 저렴하다 보니까 이게 안 쓸 수가 없더라고요. 다이소 후품이다 이거. 위에 온 게 전 애인이 하면 빡칠 것 같은 프로필 뮤직 말하고, 그리고 저작권이 걸리잖아요. 그걸 틀면은 그거를 좀 모르는 걸로 콘텐츠를 하려고 했는데 노래를 많이 아는 게 없어요. 발라드류 하면은 보통 절절한 이별 노래인 게 보통이거든요. 전 애인이 하면 개빡치겠는데 10cm의 어제 너는 나를 버렸어 그 노래를 듣고서 와 이거 개빡치겠다. 일단 이게 노래가 본인이 버려졌다는 거잖아. 사실은 그 노래를 부르는 화자가 예전 마음이 떠난 상태 애인한테 약간 시들하게 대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이별 통보를 받는데 빡치는 포인트가 그거죠. 수동 공격성? 그거를 내포하고 있지 않나. 연락을 기다릴지도 아닌가 귀찮을지도 어쩌면 널 사랑하진 않았었나 봐. 개빡칠 듯. 가슴 절절한 사랑을 안 했어도 저런 걸 해놓으면 상대방을 좀 배려하지 않는 듯한 느낌의 빡이 칠 것 같아. 아, 이 새끼는 진짜 뭐하는 새끼지? 그리고 어떤 연애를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 건데 진짜 그냥 킹이 받을 것 같아. 주어에 내가 아니라 내가 아니 어? 뭐지? 어, 음을 까먹었어. 어? 내가 아니라도 눈부시게 사랑받았으면 킹받는데 뭘 알아 이 새끼야. 꺼져 약간 이럴 것 같아. 만약에 남자가 찾는데 내가 아니라도를 한다? 이거는 기만이지. 근데 제가 방금 든 생각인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냥 헤어지고 나서 품위를 바꾸는 행위 자체가 제일 짜증날 것 같아. 어쩔 수 없이 의미부여를 할 수밖에 없으니. 맨날 바꾸는 사람이야. 그러면 모르겠는데 평소에 안 바꾸던 사람인데 바꿨다? 근데 그게 그냥 연애 관련 얘기다 하면 그냥 빡이 칠 것 같아. 헤어지고 나서 하면 안 되는 행동, 품위 바꾸기인 걸로 합시다. 말고도 제가 생각한 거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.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어? 이건 진짜 싸우자는 거 아니야? 그리고 그냥 MBTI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. 본 화장 할 때는 떠들 게 아무것도 없겠네. 어렸을 때는 ENFP였던 것 같아요. ENFP. 대가리 꽃밭에 긁히는 거는 대로 다 긁히고, 대가리 꽃밭이고 안 긁혔으면은 그 성격이 그대로 유지가 됐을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긁는 대로 다 긁혀요. 좀 나댔을 거 아니에요? 나대지 좀 말라. 왜 그러냐 때문에 그게 좀 I로 고착화가 됐던 것 같고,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N인 게 바뀐 적이 없어요. 성향인 것 같아요. 생각이 좀 많고 딥하게 들어가는 거. 그러니까 좀 잘 긁히는 그 성향인 것 같기도 하고. I랑 N은 고정이에요. 위에랑 언더 다 칠해도 돼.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있거든요. 변경이 잘 되는 거는 F랑 T 그리고 P랑 J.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이게 물광 피부거든요. 그래서 따로 파우더는 안 하겠습니다. 그냥 핑크가 됐는데 좀 진한 색으로 다시 한번 칠해볼게요. 눈 밑에가 되게 진하게 되겠어요. 아이라인이랑 되게 가깝게 그리시거든요. 언더를.
어때요? 한쪽 안 한쪽 있네. 총대 얘기 왜 했는지 기억난다. 리더 역할을 양보했을 때 제가 미친 P가 됩니다. 악성 팔로워가 되는데 총대를 매야 되면 악성 J로 변함. 내가 모든 책임을 떠맡으려고 하면서 동시에 그거에 대한 좀 커지는 모든 플랜을 다 짜고 그런 상황적인 모먼트에 따라서 P, J로 나뉘는데 제가 총대를 잘 안 맨다 그랬잖아요. 대부분 P다. FT는 그것도 상대방에 따라서 달라요. 상대방이 F다 하면 저 F 되거든요. 근데 상대방이 P다 띠껍게 대한다? 그러면 저도 그냥 바로 개띠꺼운 모드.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사람은 역지사지를 해야 돼. 웃긴 게 T들은 P 반응해 감흥이 없어요. 이게 티키타카처럼 보여서 웃기다. 잦게 만나면 안 돼. 그러면 진짜 감정 상할 일이 생기니까. 아니면 드립 수위를 들쭉날쭉하게 하던가 자주 만나야 되는 상황이라면. 근데 아이라인도 하셨는데 진한 색으로 여기를 다 채웠어. 이걸로 화장하신 거예요? 딱 이 색이지 않아요? 쌍꺼풀 라인이 되게 두꺼운 편인데 T라는 영역을 넓혀야 될 것 같아. 카메라에선 티가 별로 안 나. 실제로 보면 딱인데 날라가네. 됐죠? 그러면 쌍꺼풀 라인이 좀 좁아 보이잖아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아이라인은 안 들고 와서 잠시만요. 이 둘 중에 하나는 안 나오고 하나는 터져가지고 겁나 나오거든요. 죽음의 이지선다. 아이라인 살짝 올려 그리는 카메라 컨트롤 가능할지. 됐어. 됐어. 은은하게 올라간 이 아이라인을 그렸어. 진짜 내 눈인 것처럼 가스라이팅 시키는 얘는 앞에는 까만데 뒤에는 또 핑크빛이다. 여기에 쉬머 펄이라고 하나? 언더를 하얗게 밝혀줄 필요가 없거든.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반짝이 스틱이거든요. 보시면 눈 앞머리에 펄이 있어요. 반짝반짝. 펄이야 막 찍어 바르면 그만 봐. 연결해줘. 앞머리까지 살짝. 카메라에서는 괜찮아 보이는데 되게 경계져 보이는 이 친구. 손으로 발라야지 밀착이 된다고 합니다. 알고 계셨나요? 모르셔도 돼요. 와, 이거 바르니까 티가 난다 이제. 쭉 찔게요. 쌍액이 있으면 칠 수 있다. 1도 아니다. 쌍액을 판에다가 묻혀요. 잘했어. 이제 하나를 떼 이렇게 붙이는 거잖아. 이렇게 하나. 근데 제가 언더가 거의 속눈썹이 없다시피 하니까 뭐지? 이상하네. 그럴 땐 조금이라도 있는 언더를 존재감을 키워주면 가닥 느낌 내기 진짜 힘든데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건데. 어쩌라고 10세야. 어, 끈적이야. <laughs> 안 해, 안 해, 안 붙여, 안 붙여. 찝는다 이 새끼. 두께에다가 마스카라를 묻혀. 이걸 찝어. 그냥 럭키 갸루가 됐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화장이 갈변해버려가지고 핑크 뽀용 느낌이 안 나네. 아니? 아이라인 뒤까지 살짝 빠지네, 살짝. 오케이, 범위를 알아냈다. 아니 그니까 눈화장이 왜 이렇게 갈색됐냐고. 원래 이렇게 갈색이었나? 망했는데? 입술 글로시니까?
생을 해본다고 했는데 아까보다는 괜찮죠. 뭐 있냐면 코쉐딩을 하고 파우더를 그냥 전체적으로 했고 입술에 물광도 포기하고 애교살을 좀 진하게 칠하고 블러셔도 좀 칠하고 코에 반짝이를 넣었고 입니다. 수정한 화장은 볼만하지 않아요? 아닌가? 이걸로 좀 예쁜 척하는 영상 찍고 구라핑을 쳐야겠다. 수정하는 것까지 찍을 걸 그랬나요?
일단 여기까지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죄송합니다. 너무너무 죄송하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